안녕하세요. 소요리 문답 설명을 하고 있는 우리개혁교회 김태호 목사입니다. 지난번까지 일 문에서 이십팔 문까지 일에서 삼 문 서론, 그래서 사 문부터 쭉 음, 본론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십팔 문까지는 이십팔 문까지가 이제 어, 사 문은 하나님은 누구신가? 신가로 시작해서 하나님은 이제 신이시고 삼위일체로 존재하시고 그분의 하시는 사역은 어, 작정이고 그리고 작정을 이루는 창조와 섭리. 이 섭리에서 특별 섭리가 이제 어, 어, 행위 언약, 언약, 생명 언약, 행위를 조건으로 생명을 약속하는 이 약속의 이 특별 섭리를 통해 사람을 다스렸는데 그것을 우리의 시조 아담과 하와가 어김으로써 죄를 지음으로써 어겨지게 됐고 죄의 대가인 이제 죄된 상태, 삶, 어, 비참한 상태에 대하여 살펴봤고 하나님께서 그냥 내버려 두셨느냐? 그렇지 않고 영원한 어, 작정 아래에 생명 언약 그리고 은혜 언약을 세우셔서 구속, 구속자로 말미암아 택한 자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하시는 이 구속 어, 은혜 언약을 세우셨다. 그래서 은혜 언약의 그 이루시는 구속자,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속자가 누구냐 그랬을 때 하나님이시고 사람이신 그리고 죄가 없는 사람이신 예수님이다. 그럼 예수님이 어, 어, 어떤 사역을 하셨냐 했었을 때에 예수님께서 선지자, 제사장, 왕의 삼중직의 직분을 낮아지시고 높아지신 어, 비하와 승귀의 사역을 통해서 하셨다. 이렇게. 그래서 성 하나님의 어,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고 그 하나님은 어떤 일을 하셨고 그리고 그게 계획 그리고 그 계획을 구원의 계획을 이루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 오늘부터는 성령 하나님, 성신님의 음, 적용, 구속을 적용시키시는 사역에 대해서 살펴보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예수 그리스도의 값 주고 사신 예수 그리스도의 값, 예수 그리스도의 값이 뭐냐? 죽으신 죽음의 예수님의 생명의 생명의 값으로 구속하셨죠. 구속이란 말은 노예 상태, 노예 시장에서 노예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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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값주고 사는 행위예요. 이게 구속입니다. 그래서 값을, 이거는 속전이에요. 값을 얼마를 지불하는 속전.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지불하는 속전은 본인의 생명을 대가로 지불하셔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놓으니까 죽음이 생명을 내어놓고 본인은 죽으신 거죠. 그래서 그 값주고 죄와 사망의 노예였던 우리를 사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구속의 행위의 대상자가 되려면, 대상자, 그냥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으니까 다 택자들은 자동적으로 구원이 됐냐 했을 때 그게 아니고 시간에, 시간 안에 성령 하나님의 사역으로 이 구속의 이 공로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공로와 효과가, 공로가 효과적으로 우리의 것이 될 수 있도록, 개개인의 것이 될 수 있도록 성신님의 사역들이 이루어지죠. 개인적으로 거듭나고 중생하게 되는 사역으로부터 시작하여 이제 영화에 이르게 되는 성화의 단계를 거쳐 영화에 이르게 되는 이 구원의 은혜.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이게 시간이면 창조라고 하면요, 타락했고요. 뭐 아브라함, 이삭, 다윗 어, 쭉 나와가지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태어나시고 십자가 태어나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여 승천하셔서 어, 다시 성령의 강림 이후에 이 사역들이 이제 개개인의, 그래서 이 십자가 이 사건을 객관적 구원의 사건이라면 개개인이 성령님께서 이 구속의 은혜를, 이 객관적인 이 구원의 사건에 대한 공로와 그 효과의 은혜를 개개인적으로 적용시키는 것을 주관적 구원의 사건이다. 그래서 이거는 Historia salutis, 역사적인 구원의 사건이고, 이거는 ordo salutis 해가지고 주관적인 어, 주관적인 구원의 사건이다라고 해서 뭐 주관적인 개, 개인의 둘 다 너무나 중요한데, 그래도 우리는 늘 주관적인 구원을 어, 받으면서 늘 객관적인 구원의 사건인 십자가 사건을 바라보고 향하고 그거에 근거하여, 이거에 근거하여 우리가 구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이 부분을 되게 우리가 강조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성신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의 사역을, 예수님께서 값주고 사신 구속에 참여하게 하는 사역, 이 성령 하나님, 성신님, 성신님의 사역, 성령 하나님께서 그 구속을 우리에게 효력 있게 적용하여 주심으로 참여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그 다음 질문이 어떻게 효력 있게 적용하냐? 그리스도의 값주고 사신 구속을 성신께서 어떻게 효력 있게 적용하냐 했을 때에 효력 있는 부르심으로, 이게 이제 우리가 흔히 들으는 소명. 소명에는 어, 어, 외적인 소명이 있고 내적 소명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은 외적 소명은 우리가 복음을 전하면서 부르는 거예요. 사람들이 전도하면서. 근데 성신님께서 전하는 말씀을 사용해서 내적으로 불러야지만이 이게 이때에 이제 내적으로 부르시는 성령 하나님의 사역을 소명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건 복음 전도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 이거는 우리는 외적으로 했는데 성신님께서 그걸 사용하시지 않으셔요. 그러면 효과가 생기지 않죠. 그렇지만 성신님께서 부르시면 늘 효과가 생기기 때문에 이거를 유효적 소명이라고도 하고요. 효력 있는 소명, 효력 있는 부르심이라고 해요. 그래서 여기서 효력 있는 부르심이라고 이렇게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르시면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키시고 그리스도와 연합하게 하고 값주고 사신 구속을 적용하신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효력 있는 부르심에 지금 처음으로는 이렇게 조금 일반 크게 설명할 때는 믿음을 일으켜서 그리스도와 연합케 한다. 믿음과 그리스도와 연합, 그리스도의 생명이거든요. 이렇게 믿음을 주셔서 생명을 주시, 아, 부르셔서 생명을 주시고 믿음을 주시는 이 두 가지의 사역, 이걸 부르심의 사역이라거든요. 자, 그러면 이걸 보고 우리는 뭐라 그러냐. 하나님이 우리를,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면 우리는 중생하게 돼요. 그래서 안토니 후크마 구원론에 보면은 이걸 어떻게 수도꼭지를 트는 걸로 비교해요. 수, 수도꼭지가 있으면은 이 수도꼭지를 돌리면 물이 나오죠.
돌리는 사역을 바로 부르심의 사역이라 그랬고, 물이 나오는 것을 어, 이게 소명이고요. 물이 나오는 것을 중생이라 그랬어요. 그래서 동시적이죠. 틀면 동시에 물이 나오죠. 그러나 뭐에 근거한, 뭐가 동력이죠? 아, 하나, 성령 하나님의 부르심의 사역의 결과인 거죠. 그래서 중생은 하나님의 이렇게 구원론에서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이 효력 있는 부르심이 무엇이냐 구체적으로 말하는 거예요. 잘 봐야 됩니다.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효력 있는 부르심은 하나님의 성신께서 하시는 일로서 첫 번째, 깨닫는다. 죄와 비참함을 깨닫는다. 그리고 마음을 밝게 하여 그리스도를 알게 한다. 죄를 깨닫고 그리스도를 알게 된다. 의지가 새롭게 된다. 의지가 새롭게 된다. 그리하여 복음 가운데 값없이 주시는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설복하여 믿게 하신다. 설복하여 믿게 하신다. 자, 효력 있는 부르심의 사역은 성신님께서 새로운 지식을, 새로운 의지를, 여기서는 이렇게 더 구체적으로 말하진 않지만 새로운 정서를 일으키시는 사역이에요. 그 전에 없었던 지식이, 그 전에 없었던 의지가, 그 전에 없었던 정서에 일으킨다. 이게 이제 생명이거든요. 생명. 영혼의, 사람의 삼요소가 지정의잖아요. 그 영혼의 삼요소 지정의죠. 믿음의 삼요소도 지정의예요. 새로운 지식, 새로운 정서, 새로운 의지가 시작되는 생, 새로운 생명의 시작의 사건이다. 그리하여 새로운 생명의 사건인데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냐면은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함으로, 믿음으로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것이에요. 이거는 이제 생명이에요. 생명이 새로 나오면은 새로운 지식과 새로운 정서, 새로운 의지가 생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거죠. 예수님을 의지하게 되죠. 내가 죄인이라는 걸 깨닫고 나의 비참함을 깨달아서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걸 알게 되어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고 온전히 의지하고 믿음으로 이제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시는 이러한 모, 이러한 변화가, 이러한 역사들이 일어나는 것이 바로 효력 있는 부르심의 사역인 거예요. 성신님은 그렇게 사역하시고 우리 안에는 새로운 지식이 발생하게 되고 깨달아 알게 되고 예수님을 의지할 수 있고 그리스도를 알게 되어서 예수님을 의지하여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여 예수님을 이제 믿게 하시는 거예요.
믿음으로 영접하고 영접하여 영접하도록 믿게 하시는다. 뭐 이런 사역들이 효력 있는 부르심이다. 이건 너무나 중요한. 그러면 효력 있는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어떤 유익을 받냐 했을 때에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어 먼저 의롭다 하심, 어 그렇죠. 여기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 그래서 칭의, 그리고 양자, 그리고 거룩하게 하심 성화, 또 그것들로 나오는 또 다른 유익들이 있어요. 이것도 다음번에 나오는데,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삼십삼 분부터 칭의가 무엇이냐, 양자가 무엇이냐, 어, 거룩하게 하심 성화가 무엇이냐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삼십삼, 삼십사, 삼십오 한 다음에 삼십육이 이제 뭐겠어요? 어, 그것도 함께 나오는 유익이 뭐냐? 뭐 이렇게 이어지는 것입니다. 자, 그 부분에서는 다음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꼭, 어, 이 효력 있는 부르심에 대한 내용들을 잘 이해하셔야 돼요. 생명을 주셔서 그 생명을 가지고, 생명이 생겼다라는 것이 새로운 지식이 생기고 새로운 감정과 새로운, 어, 의지가 생겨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하시는 사역이 바로 성신님의 부르심의 사역이다. 이 부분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